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도 을사년 3월달 기묘월 토끼달, 토끼띠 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토끼띠, 토끼달을 맞이했습니다. 친구 만난 거죠. 넓은 들판에 나가니 토끼가 있었던 겁니다. 토끼, 돈 많은 토끼입니다. 좀 힘들으셨던 분들은 어쩌면은 친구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하튼 올해는 푸른 초원 있고 거기에 뱀 돌아다닌다고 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서 3월 이제 경칩 지나고 따뜻한 봄입니다. 따뜻한 봄 친구들과 함께 봄나들이 간다. 하지만은 거기에 또 뱀 있으니 함께 하는 일 잘 생각해서 도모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도 있지만은 때로는 불편한 일도 있을 수 있으니 뱀은 조심해야 되겠다. 그 말씀 드립니다. 금전, 이달에는 돈 걱정은 안 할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것마다 돈이 된다. 친구와 함께 하면은 더욱 좋다. 일단 그 말씀 드립니다. 가벼운 봄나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토끼띠 분들 나이대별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1999년 27살 기묘, 들판의 토끼입니다. 기묘월, 친구들 만나 어울리는 겁니다. 27, 한창 좋을 때입니다. 물론 당사자들은 힘들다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자유로운 영혼, 친구들 만나서 즐겁게 노는 모습이 보입니다. 돈도 벌어야 되지만은 결국에는 돈 쓰러 다니는 겁니다. 친구들 만나서 너무 심하게는 놀지 말자. 지출 적당히 하자. 일단 그 말씀 드립니다. 예, 다음은 1987년 39살 정묘입니다. 빨간 토끼입니다. 기묘, 노란 토끼는 자식입니다. 이달은 아이들 때문에 바쁠 수도 있겠다. 왠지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봄이 됐으니 아이들 쫓아다니느라 바쁘겠죠. 애들 데리고 집안에 있었으니 이제는 아이와 함께 밖으로 나가는 계절이 되지 않았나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은 봄 되면은 황사도 심하고 여러 가지 안 좋습니다. 그리고 뱀 있다고 했으니 너무 많이는 돌아다니지 말자. 일단 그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은 1975년 51세 을묘입니다. 을묘, 풀밭의 토끼죠. 행복한 토끼입니다. 자유로운 영혼, 돈 있는 친구 만났습니다. 새로운 일도 되고 친구들과 함께, 주변의 사람들과 함께 새로운 일을 도모를 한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투자자를 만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봄이 되면서 날도 풀리고 돈 있는 사람 만난다. 사업을 벌릴 때 뒤에 후원자가 있으면 좋겠죠. 올해는 뱀띠해라고 했습니다. 일은 시작하지만은 왠지 활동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일단 그 말씀 드립니다. 예, 다음은 1963년생 63세 계묘 검정토끼입니다. 검정토끼는 현명한 토끼라고 했습니다. 이제 정년도 다 돼갑니다. 새로운 일을 무엇을 시작할까 한창 고민이 많습니다. 이제 날도 풀렸으니 움직이기는 좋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일을 찾아보는 시기다. 뭔가 마음에 드는 일이 나타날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여하튼 간에 꽃뱀 돌아다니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챙겨보고 그렇게 시작하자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은 1951년생 75세 신묘 하얀 토끼입니다. 하얀 토끼 기묘 돈문서입니다. 이달은 돈문서가 돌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매매나 땅 내놓은 게 있으면은 이달에 손님이 들어오지 않겠나 그 생각도 해봅니다. 여하튼 이달 문서운 들어오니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토끼띠 분들 양력 3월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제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